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온 세상 만드시고 지키시는 그분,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니 사랑의 눈빛으로 올려드려요. 사랑의 몸짓으로 예 그분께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할래요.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뜻 무엇인지 생각해봐요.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뜻 무엇인지 생각해봐요. 하나님 yes 하면 감사하세요. 하나님 no 하면 돌이키세요. 하나님이 wait 하면 기다리세요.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뜻 무엇인지 생각해봐요. 하나님 yes 하면 감사하세요. 하나님 no 하면 돌이키세요. 하나님이 wait 하면 기다리세요. 하나님 yes 하면 감사하세요. 하나님 no 하면 돌이키세요. 하나님이 wait 하면 기다리세요.
친구들, 우리는 나그네예요. 네? 그게 무슨 소리예요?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나그네가 어떤 사람을 말하는 거냐면요, 한 곳에 쭉 머물러서 사는 사람이 아니라 어떤 곳에만 잠깐만 있다가 금방 떠나버리는 사람을 나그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강도사님이 왜 우리 친구들에게 나그네라고 했을까요? 그 이유가 뭐냐면요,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 우리가 나그네라서 그래요. 하나님의 시간은 엄청 길어요. 끝이 없어요. 그에 비해 우리들의 시간은 끝이 있어요. 정말 길게 살아봤자 한 100살 정도 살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100년 동안 사는 걸 보고 와, 엄청 오래 산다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영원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보자면 엄청나게 짧은 시간이에요. 그리고 우리도 예수님을 믿고 천국에 가잖아요? 그러면 거기서 영원토록 살아가게 될 거예요. 그 시간들을 생각하면 우리가 살아가는 이 100년이라는 시간은 아주 짧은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나그네예요. 지금 여기에 잠시 머물다가 가는 것이지 결코 오래오래 살지는 않아요. 허석구라는 목사님이 계세요. 이분은 자신을 보고 나그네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왜냐하면요, 자신의 삶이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바뀌셨거든요. 이분은 원래 치과 의사로 일을 했어요. 치과 의사가 되면 어떨까요? 나이가 들 때까지 계속해서 치과 의사로 일을 하겠죠. 아마 중간에 다른 직업을 하겠어 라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이미 이 일 자체가 남들이 다 하고 싶어하는 일이고 부러워하는 직업이니까요. 그런데 이분은 치과 의사로 일을 하다가 갑자기 신학교를 가셨어요. 친구들, 신학교가 어떤 곳일까요? 교회에 있는 목사님들이 가는 곳이고요. 외국의 사람들을 전도하는 그 선교사님들이 공부하러 가는 곳이 신학교라는 곳이거든요. 그런데 치과 의사를 잘 하고 계시다가 갑자기 신학교를 가겠다고 결정을 하신 거예요.
주변 사람들 아무도 그럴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모두가 깜짝 놀랐어요. 갑자기 왜 그러냐고, 치과 의사냐 계속하지 왜 힘든 신학교를 가려고 하냐고 주변에서 가지 말라고 했던 거죠. 하지만 신학교로 가겠다는 마음이 확고하셨어요. 그래서 입학을 해서 열심히 거기서 공부를 하시다가 갑자기 또 몽골에 있는 사람들을 전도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몽골의 선교사님으로 가야겠다고 결심을 하셨다고 해요. 자, 이것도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에요, 친구들. 평생 동안 한국에서만 살았어요. 그것도 치과 의사로 남들보다 좀 잘 살았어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을 내려놓으신 거예요. 돈도 내려놓으셨고요. 편안한 생활도 내려놓으셨어요. 이제는 집과 자기 친구들, 한국에서 얻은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아무것도 없는, 아는 사람도 한 명도 없는 그 어색한 몽골에 가겠다고 선택을 하신 거죠. 이것은 정말 쉽지 않은 결정이고 아무나 할 수 있는 결정이 아니에요. 이렇게 나이가 65살이 되실 때까지 몽골에서 선교를 열심히 열심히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한국에 다시 돌아오셨는데요. 한국에 오셔서도 한국에 살고 있는 다른 몽골 사람들을 돌보아주는 일을 하면서 살아가고 계신다고 해요. 그리고 이분은 자기 스스로가 자신은 나그네처럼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자신이 한 곳에 오래오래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언제든지 미련 없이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셨다는 거죠. 친구들 아마 집에서 매일 편하게 자다가 다른 곳에 가서 불편하게 잠을 잤던 친구들이 기억에 있는 친구들은 잘 알 거예요. 내가 매일 지내던 곳을 떠나서 새로운 곳에 가서 먹고 자고 심지어 거기서 산다는 건요, 절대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그런데 이분은 왜 불편하게 나그네처럼 그렇게 사셨을까요? 한 곳에만 머무는 게 지겹고 따분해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막 시켜서 그렇게 하라고 시켜서 그랬을까요? 아니면 이분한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상한 상황들이 생겨서 그렇게 했을까요? 알고 보니까 허석구 목사님께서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따라갔기 때문이었어요. 아마 자기 생각대로 아니면 자기 계획대로 살았으면 절대 이렇게 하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자신에게 말씀해 주신 대로 순종했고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이루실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자신의 계획은 내려놓고 인생을 마치 나그네처럼 살아가실 수가 있으셨던 거죠. 오늘 말씀에서는 허석구 목사님과는 다르게 하나님의 계획이 아니라 자기 계획대로 사는 사람들이 나와요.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아멘.
어떤 사람들이 장사를 하려고 이것저것 계획을 하고 있어요. 우리 동네에도 여러 가지 가게들이 많죠. 떡볶이 가게도 있고 CU 편의점도 있고 치킨집도 많고 기타 등등등 정말 가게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가게들을 할 때 아무런 계획도 없이 시작을 하면 안 되거든요. 장사라는 것을 하려면 적어도 이것저것 진짜 준비가 많이 필요하고 계획을 잘 세워야 되는 일이에요. 일단 사람들이 뭘 좋아하지? 뭐 하면 팔릴까? 이런 것들을 잘 알아서 무엇을 파는 가게를 할 건지부터 잘 정해야 돼요. 그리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좋은 장소도 잘 찾아야 되고요. 자신의 가게를 또 알릴 수 있는 홍보도 잘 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돈이 얼마나 있지? 얼마나 가지고 지금 시작을 해야 될까? 이런 것들도 계획을 잘 해야 되는 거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사람들도 지금 이런 것들을 계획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 나름대로는 그게 잘 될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 지역에 가서 이렇게 1년 동안 장사하면 큰 돈을 벌 수 있겠지라면서 기대하고 있는 거예요. 친구들, 혹시 꿈을 가져봤거나 내가 이렇게 해서 뭔가를 이루어 봐야겠다 생각해 본 적이 있는 친구들은 이 사람들의 마음에 공감이 될 거예요. 우리가 미래에 대해서 계획을 세울 때 굉장히 가슴이 설레고 신이 나죠. 이렇게 되기만 하면 정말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계획을 세우잖아요. 그리고 이 계획을 세울 땐 당연히 부정적인 것보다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좋아요. 계획을 세울 때부터 아, 난 잘 안 될 것 같아. 나는 망할 것 같아. 그런 생각을 하면요, 힘이 쭉 빠지죠. 대신에 긍정적으로 난 잘할 수 있어. 난 누가 뭐라 해도 잘 될 거야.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기대하는 마음이 있어야 재밌고 신나게 준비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계획을 잘 세웠다고 한들, 아무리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한들 이것은 다 사람이 하는 일일 뿐인 거예요. 자, 우리 사람들은 어떤 존재예요? 굉장히 연약하고요. 우리는 잘 알지 못하는 것도 너무 많고요. 우리에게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14절에서도 너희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지 않냐? 라고 얘기를 해요. 정말 맞는 말이에요. 미래에 대해서 열심히 계획을 세운다고 한들 우리는 당장 내일 나에게 무슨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는 무슨 일이 없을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평범한 일상이겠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그걸 다 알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우리의 삶이 마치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해요. 안개는요, 땅에 붙어있는 구름을 말하는 건데요. 이거는 오래 가지 않죠. 주로 새벽에 안개가 많이 있다가 낮이 돼서 온도가 올라가면요, 안개는 사라져요. 채 하루도 못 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안개와 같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우리의 인생이 잠깐 왔다 가는 나그네와 같다는 거예요.
요약하자면 무슨 말이냐면요. 너희가 그렇게 열심히 너희 인생을 계획하면 뭐하니? 우리는 당장 내일 일어날 일도 모르잖아. 우리는 안개처럼 금방 사라지고 말 인생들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을 들으면 아, 이 사람 뭐야 라는 생각이 들죠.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자기 인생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힘내라, 너 잘할 수 있다, 분명히 잘 될 거다, 이런 말은 못 해줄 망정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게 열심히 살아봤자 뭐하냐, 우리 내일 죽을지도 몰라, 이런 기운 빠지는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 사람의 말이 여기서 끝났다면 정말 이상한 사람이었을 텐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 다음 말이 있거든요. 이 말을 잘 들어보세요. 15절 말씀이에요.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여기 담겨 있는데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아멘. 결국에 이 사람이 이 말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이 장사를 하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있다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었냐면요. 이 사람들의 미래와 이 사람들이 말하는 계획 속에서는 하나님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이 사람들의 말과 생각이 어딘가가 좀 아쉬웠던 거죠. 그래서 너희가 이런저런 장사를 해서 돈을 벌겠다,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겠다, 아니면 안 하겠다, 그런 결심까지 해야 옳지 않겠냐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계획은 나 혼자서 세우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과 함께 세워나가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기도 하고 구하기도 하면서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세워나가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쏙 빼놓고 혼자서 이런저런 계획을 세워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는 거예요. 우리는 내일 일도 알지 못하니까요. 친구들, 혹시 바벨탑 이야기를 알고 있나요? 이 사람들이요, 자기들끼리 열심히 계획을 했어요. 우리가 탑을 높게 쌓아서 하늘에 이르자 라면서 서로서로 으쌰으쌰 힘을 내서 높게 높게 탑을 짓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의 계획에는 하나님이 없었어요. 하나님은 하나도 없고 오히려 자신들의 욕심이 가득했어요. 우리가 높아져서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자 라는 아주 아주 못되고 교만한 마음으로 탑을 짓기 시작한 거였어요. 이 일에 대해서 자기들 나름대로는 열심히 했을 거예요. 탑을 짓는다는 게 사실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얼마나 고생스럽고 또 얼마나 자기들끼리 머리를 맞대고 계획을 했겠어요. 그런데 그 탑이 정말 완성이 되었을까요? 결국에는 완성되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보시고 악하다고 여기셨거든요.
우리가 무슨 일을 계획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그것은 이루어질 수 없어요. 하나님은 바벨탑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탑을 못 짓게 만들어 버리셨는데요. 어떤 방법으로 그렇게 하셨냐면 원래는 사람들이 다 같은 말을 썼거든요. 지금 우리가 하는 이런 한국말을 다 똑같이 얘기하는 것처럼 같은 말을 썼는데 갑자기 사람들 입에서 각자가 다른 말이 나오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말이 안 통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더 이상 모이지 못하고 흩어지게 되면서 바벨탑 공사는 중단이 되었어요. 자, 이 바벨탑 사건만 봐도 그렇죠. 사람이 아무리 머리를 써서 계획하고 열심히 노력을 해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우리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는 무언가를 계획할 때 꼭 하나님과 함께 해야 돼요. 하나님께 뜻을 묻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렇게 질문하면서 기도해야 하고요. 또 하나님이 어디론가 나를 이끄신다면 주님, 저는 거기는 못 가겠어요. 싫어요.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주님 말씀하시면 제가 순종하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거죠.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 바로 우리가 나그네처럼 사는 삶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앞에서 말했던 허석구 목사님께서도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치과의사로 있다가도 몽골의 선교사님으로도 나가고 그럴 수가 있었던 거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철저하게 따라갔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 그렇기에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질문해 보세요. 하나님, 제가 어떻게 살기를 바라세요? 저를 통해서 무엇을 하고 싶으세요? 하나님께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무슨 일이든지 모든 것을 하나님 안에서 할 때 진짜 의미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렇기에 우리가 정말 짧고 정말 소중한 나의 삶을 헛된 것을 계획하면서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마음껏 꿈꾸고 계획하면서 멋진 삶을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